농부가 밭에 나가 좋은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진 씨 새들이 먹었고요. 돌밭에 떨어진 씨 메말라 죽었고요. 덤불에 떨어진 씨 시들어서 죽었어요. 아, 아까워라 귀한 그 씨야. 잘 자라 많은 열매 맺었더라면. 농부가 밭에 나가 좋은 씨를 뿌렸는데 잘 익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들은 싹 트고 잎이 피고 이삭이 피어나서 30배 60배에 100배 열매 맺었어요. 아, 대견하다 귀한 그 씨앗. 잘 자라 좋은 열매 많이 맺었네. 우리의 마음들은 하나님의 귀한 밭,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 자라나요. 길가나 돌밭이나 덤불밭 되지 말고 좋은 밭 되어서 전도 열매 많이 맺자. 아, 어디 가나 전도하여서 60배 100배 열매 맺는 밭 되리.
아멘.